팥빙수 먹으러 가요. 더 먹을 수 있어요. 아, 예쁘다. <laughs> 나도 장식이랑 배달 열심히 도왔어. <laughs>
하하, 안 녹게 하느라 고생한 보람이 있네.
어머, 깜빡 잠들었나 봐. 긴장이 풀려서 그만.
세실리아, 반지 갖고 있지?
네, 아랑 언니, 아까 받았어요. 소중한 결혼 반지 전해줘야 해. 그러니까 자면 안 돼. 응. 어? 반지가 어디 갔지? 어? 반지가 저쪽으로. 아, 어떡해. 이걸 어쩌지? 다들 신랑 신부를 보느라 눈치를 못 챘어. 하지만 어쩌지? 반지가 없으면 결혼 서약을 할 수가 없는데.
잠깐, 결혼 서약을 못하면 이 결혼식은 무효? 반지 어떡하지? 아, 어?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? 사람들이 멈춰 있어? 아이리스 언니, 캐트라, 눈도 깜빡 안 하고 이대로? 이건 시간이 멈춘 거야? 아, 설마 나 마력을 발동시켜 버린 걸까? 한동안 잘 제어했는데. 포치! 아, 포치랑 나만 움직일 수 있나 봐. 이럴 때가 아니야. 포치, 나 어쩌지? 반지? 아, 잘했어. 고마워, 포치.
아, 다행이야. 진짜 다행이야. 이걸로 결혼식을 할 수 있어. 그런데 시간을 다시 흐르게 해야 하는데, 이 보라색 빛은 아까도 시간이 돌아온 거야? 이것도 내 마력 때문일까? 아, 아무튼 다행이야. 아, 결혼 서약은 한참 남았어. 자면 안 돼. 아, 말똥, 말똥. 어, 맞다. 다시 시간이? 내 마력 때문에 또? 아니야. 포치 잘못이 아니야. 나 때문인걸. 알았어, 포치. 눈꽃 얼음을 2단의 패인 부분에 채워넣고 아이리스 언니가 하던 것처럼 파트로 하트를 빚어서 그 위로 아랫단에 비뚤어진 마카롱을 한 줄로. 어, 무너지려고 하네. 아랫단을 떡으로 보강하고 눈꽃 얼음으로 덮으면 겨우 봐줄만해졌어. 이 정도면 괜찮으려나?
어머, 왜 이런 데에. 아로 언니? 뺨엔 눈꽃 얼음이. 어? 여기 테이블에는 딸기가 떨어져 있어. 저기는 떡이. 이제 다 됐어. 그치만 어떻게 해야 시간의 흐름을 원래대로 되돌릴 수 있지? 아까는 우연히 됐지만 다시 한번 부탁이야. 원래의 시간으로 돌아가고 싶어. 어? 돌아왔나 봐.
빙수? <laughs> 멋있지? <laughs> 다들 고생한 보람이 있어.
왜, 여기야. 다행이야. 무사히 서약이랑 반지 교환이. 마력을 써서 그런지 다시 잠이요.
깜빡 잠이 들었네. 오빠, 왜 그래요? 어? 신부가 든 부케가 빙수가 됐어. 큰일. 내 마력이 자꾸 폭발해서 이 세계에 간섭하기 시작한 거야. 어쩌지? 다시 시간을 멈추라고? 하지만 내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닌걸. 해보는 수밖에. 부탁이야. 시간을 멈추고 싶어. 어떡해. 시간이 느려지기만 했어. 완전히는 안 멈춰져. 시간이 완전히 안 멈춰지고 느리게 흘러. 부케가 눈꽃 얼음이 돼서 녹아내리려고 해. 어쩌지? 나 때문이야. 내 마력 때문에. 어떡해. 오빠? 움직일 수 있어요? 부케가 녹고 있어요. 결혼식을 내가 망쳐버렸어. 다 나 때문이에요. <laughs> 뭘 하려는...
나도 같이. 흰 장미랑 흰 튤립을 같이 리본으로. 오빠, 고마워요. 이제 다 괜찮을 거예요. 그렇죠? 그럼 남은 건 시간의 흐름을 원래대로 돌리기만 하면. 부탁이야. 제발 원래 시간으로 돌아가고 싶어. 이상해. 이러면 이제까지 돌아갔는데 안 돼요. 어쩌죠? 이 따뜻한 빛, 전에도 본 적이 있어요.
리아! 어? 방금 뭐 지나가지 않았냐? 착각인가? 이리 와. 우리도 같이 사진 찍자.
아, 시간이 원래대로. 아, 다행이야. 정말 다행이야.
역시 마리네 팥빙수 맛은 어디서나 통한다니까. 하이, 처음엔 잘 될까 싶었는데 무사히 잘 끝났네. <laughs> 역시 이렇게 될 줄 알았어.
세실리아, 수고했어.
별로. 내가 한 일은 뽀치가 다 했어요. 결혼 반지, 웨딩 빙수, 부케, 다 괜찮아. 이제 정말로 다 끝난 거겠지? 마력을 너무 많이 썼나 봐. 몸에 힘이. 어? 나 또 잠들었나 봐.
자, 이제 뒷정리하자.
결혼식 꿈이었구나. 다행이야. <laughs>